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민경수입니다. 오늘은 운동의 진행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죠. 연휴였고요. 연휴 동안 조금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내가 수업을 어떻게 해야 하지? 이런 것들. 어, 시작은 한 가지 한번 예를 들어보죠. 예를 들어보죠. 두 다리를 앞에다 두고 한 발을 뒤로 보내서 바닥을 짚고 뒤로 밀어내는 동작이 있다라고 치고, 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다리 앞에서 한 발을 뒤로 보내고 뒤로 앉았다가 바닥을 밀어야 되는 동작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자, 이 동작을 해야 하는데, 음, 우리는 앞으로 몸을 어떻게 써야 하나, 내 몸을 어떻게 잘 쓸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해 보자라는 얘기죠. 어, 거기에서 나온 예시가 오늘 나온 이 예시일 거고요. 첫 번째, 머리로 움직이는 방향을 예측할 수 있으셔야 되고, 두 번째, 내 움직임을 충분히 내 힘으로 만들 수 있으셔야 되고, 세 번째, 그 과정을 정말 익숙하게 하는 연습이 필요하겠죠. 음. 머리로 알아야 되고 몸으로 익혀야 되고, 이 익혀진 과정을 충분히 능숙하게 해낼 수 있는 연습 과정이 필요하겠죠. 하나씩 한번 살펴보죠. 운동을 처음 시작하거나 운동을 어, 몸을 많이 안 써봤던 분들은 일 차적으로 어, 요가로 말하면 스칸다아사나 뭐 사이드런지 안 되겠죠. 이 동작이 잘 안 나오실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높은 확률로 바닥을 짚어서 민다라는 동작을 할 수 없을 확률이 커요. 바닥을 짚어야 되는데 이 손을 바닥을 짚고 어느 정도의 무게를 손 쪽으로 옮길 수 있어야 내가 뒤에 있는 발, 오른발을 들어서 이쪽으로 밀어낼 수 있을 텐데, 천천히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동작인데 이걸 조금 빠르게 한다라고 치면 한 발을 뒤로 보내자마자 뒤로 앉아서 바닥을 짚고 밀어야 했다 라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죠. 여러 가지 문제 중에 첫 번째, 이 순서를 기억하지 못한다 는 약간의 어, 기억력의 문제겠죠. 두 다리가 앞에 있었다가 한 발을 뒤로 보내자마자 무게중심을 이 발에서 뒷발로 옮겨내야 되고, 다 당연히 발끝도 어느 정도는 따라 움직이셔야겠죠. 자연스럽게. 두 번째, 옆으로 앉았으면 바닥을 짚으면서 무게중심을 손 쪽으로 살짝은 옮겨 놓을 수 있어야 다리가 뒤로 간다 라는 순서를 첫 번째로 이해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해는 했어요. 머리는 따라오기 시작했는데 어, 정말 뻣뻣하신 남자분들, 관절 가동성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 다리가 뒤로 와서 앉을 수가 없다. 여기에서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닥만 짚어낼 수 있으면 어떻게든 다리를 들어서 갈 수는 있죠. 그리고 높은 확률로 팔과 어깨를 써본 경험이 없는 분들, 어, 쉽게 말하면 푸쉬업이 안 되시는 분들, 다리에만 의존하고 있죠. 어, 일상생활에서 다리를 계속 쓰고 있을 거니까 서서 달리고 걷고 계단을 오르고 뛰고 하면서 다리는 썼을 거니까 어떻게든 다리로만 버티면서 내려는 갔다가 요 정도로 가죠. 과하게 표현하고 있지만 다리로 버텨서 여기까지는 왔어요. 자, 이제 이 발을 보내야 되는데 못 보내죠. 이 손을 써본 경험이 없으니까 힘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도 아직은 잘 모르고, 몸이 머리 말고 바닥을 짚어서 손을 써야 다리가 들린다 라는 걸 어떻게든 인지를 해야 이 동작을 해낼 텐데, 문제점은 약간은 쉽다면 쉽게 알아낼 수 있어요. 이렇게 눈으로 보면 보이겠죠. 내가 아, 외우지를 못했구나, 혹은 아, 앉지를 못하네, 혹은 손을 바닥을 짚지를 못하는구나. 알아챘다면 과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라는 문제가 남았는데, 자, 방식은 여러 방식이 있겠죠. 어떻게든 이 동작을 계속 꾸준히 반복하면서 해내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순서가 잘 안, 안 외워지면. 두 번째, 어, 가동 범위가 부족하네. 스트레칭을 열심히 하겠죠. 고관절을 찢어내고 열고 뭐 그런 루틴들이야 유튜브 영상에 워낙에 잘 나와 있으니까 어, 필요하니까 여기에서 내가 앉지를 못하는구나를 인지했으니까 아마 어떻게든 앉을 수 있는 방식을 어, 훈련하셔야겠죠. 꽤나 많은 시간, 꽤나 자주, 꽤나 오래 시간을 투자해서 훈련하셔야 되는 부분들이죠. 손, 어깨 마찬가지겠죠. 여기에서 바닥을 짚어서 다리를 드러내는 연습을 꾸준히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이 동작 플랭크 포즈랑 똑같잖아요. 플랭크 포즈에서 바닥을 밀어내는 동작 하실 수 있으면 여기에서 푸쉬업. 그래서 제 기준에선 적어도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것들, 쪼그려 앉았다가 선다, 스쿼트겠죠. 가능하다라면 풀 스쿼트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자연스러울 정도로, 혹은 내가 내 몸은 어떻게든 기댈 만큼의 손과 어깨를 쓸 수 있다. 푸시업이나 플랭크겠죠. 는 어느 정도는 정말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어, 이거는 약간 재미랑은 무관하게 내가 이게 재미있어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돼야 내가 재미있어 하는 것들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 어, 생각이 들었어요. 요즘 여러 가지 운동들이 많잖아요. 그럼 가령 예를 한번 들어보죠. 버피 테스트, 유튜브도 많이 나올 거, 버피를 해야 되는데 버피를 한다라고 치고 이 동작 쪼그려 앉았다가 뛰어서 다시 가야 되는데 푸쉬업, 스쿼트, 점핑 스쿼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죠. 이 동작이 내가 익숙치 않은데 버피를 한다라고 치면 아, 대부분은 아마 높은 확률로 발목, 무릎, 고관절, 어깨가 어디가 아파요, 관절이 아파요 라는 느낌이 들 수 있을 거예요. 이걸 해결하려면 버피를 연습할 게 아니라 버피를 다 따로 떼어내서 스쿼트, 푸쉬업, 점프 하는 연습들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내가 이거를 이 동작들을 잘 해낼 수 있으면 이제 버피를 포함된 뭐 크로스핏이라든지 맨몸 운동 하시는 분들이라든지를 프로그램을 들어도 내가 따라갈 수 있는데, 다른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상체랑 어깨가 잘 안 움직여요. 회전이 잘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요즘들 많이 가시니까 골프를 치러 갔어요. 여기에서 골프채를 잡고 휘둘러야 되는데 다 쓸 수 있으셔야겠죠. 충분한 가동 범위가 나오셔야 될 거고, 그래야 관절들이 다 움직이기 시작할 거니까. 근데 골프 라운딩을 하고 오면 허리가 아프고 어깨가 아파요. 그렇다면 과연 이 문제는 내가 골프를 줄여서 해결해야, 해결, 해결을 해야 하는 방법인가? 그럴 수는 없죠. 재미있잖아요. 재미있는 거는 해야 하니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제 약간은 재미랑은 무관하죠. 내가 내 몸을 쓸 수 있는 것들은 기본적인 것들, 자세들은 최대한 잘 능숙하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둔 다음에 내가 하고 싶은 거, 어, 뭐 크로스핏, 골프, 등산, 수영 해도 될 거라는 얘기죠. 정리를 한번 해보죠. 앞으로 평생 동안 내가 좋아하는 운동을 하면 좋으니까 내가 좋아하면 운동을 찾아서, 아, 이거는 그나마 내가 좀 좋아하는 것 같아. 복싱이든 뭐 킥복싱이든 주짓수든 해야 돼. 해야겠죠. 운동을 안 할 수도 있겠지만 가능하면 건강하게 살려면 운동은 해야 된다 라는 게 일 차적인 제 생각이고, 그렇다면 내가 평생 해야 하는 이 운동들을 건강하게 잘 해내려면 어떤 어떤 부분들이 필요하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혹은 어, 내가 이 운동을 하니까 어디가 별로 안 좋아, 아파 라는 게 나타났다라면 어, 이거 해결하려면 뭘 해야 되지? 를 고민을 해봐야 되고, 이 부분들은 재미랑은 무관하게 어, 내가 살아가면서 제일 필요한 부분들일 거란 얘기죠. 필수적인 것들이라 반드시 해내야 되는 것들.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적어도 스쿼트, 푸쉬업, 무릎 내리고서라도는 어느 정도는 잘 할 수 있으셔야, 어느 정도 뭐 한 열 개, 열 개, 삼 세트 난이도가 낮더라도 내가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 그래서 이, 이 동작이 내 몸에 굉장히 익숙해졌어 라면 아까 제일 처음에 보여드린 이 시퀀스를 되게 빠르게 하더라도 접을 거고 쓸 거고 밀 거고 요렇게 가진 않을 거라는 얘기죠. 음, 이런 생각들을 연휴 동안 좀 많이 했어요. 정리를 좀 해놨고, 음, 번, 번외로 어, 이번 달 말 목요일, 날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밑에 링크로 걸어 드릴 테니까, 의정부에 굉장히 야외에 넓은 카페가 하나 있어서 은행나무가 되게 큰 게 있고요. 여튼 거기에서 여러분들, 제가 아는 인스타 지인분들 몇 분이랑 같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같은 이런 얘기들, 건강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무슨 훈련이 필요하지? 일단 이야기를 좀 하고, 그리고 야외에 굉장히 사진 찍기 좋은 것들이 많아서 이런저런 자세들 가지고 사진도 찍을 겸 해서 모임을 하나 작게 계획 중이에요. 어, 댓글로 고정시켜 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부담 없이 물어보시고, 저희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